논산 아이씨. 음. 음, 예. 봐봐. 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어? 일이 겁나게 바쁜데 그죠?
맹심 없어.
그래서 출근했다. 어.
교통사고 하여.
어. 막내는 이제 한 오 년 있으면 출가하니까 이제 오 년 후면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니까 오 년이면 딱 오, 어, 예.
맹심 없어. 급하게 회전하는 이유다.
예, 예. 예? 아, 오, 아, 와, 와, 아. 황, 황 회장님, 제가 많이 좀 배울게요. 좀 많이 좀 알려주세요. 내가, 아니, 남들은 황 회장님 막 그 파워풀한 거, 어? 다들 알잖아. 우리 내년에, 내년에, 저, 이번에 집사 직분 받으시나 봐요? 그죠? 예, 내년에? 예. 어, 예. 아니, 뭐, 저기, 에, 교회에서 지금 교회 재정이 어려우니까 우리가 보험 끊고, 그죠? 저 십일조 끊고 막, 아, 어, 아이고, 예, 그렇죠. 예, 그렇지. 맞아. 우리 저, 음, 예,
잠시 후 야생동물 출몰 주의도로.
쉽지 않아. 연금, 연금 받으시는 분들은 가능해. 여, 아, 연금, 연금. 한 삼백만 원씩 받는 분들 그냥 생활비. 아, 집 있겠다. 자동차 있겠다. 그죠? 자식들이 용돈도 주겠다. 어? 어, 감사합니다.